팀장님 덕분에 인천하고 팀장님의 지도력이 역시 상당하십니다.
아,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정신적 지도.
그랬는데 바로 4주 뒤 트레이드 당해버려. 조금만 가까이 스텝 가까이 붙여서. 원주 씨 아쉽다.
와! Nice. Three, three, three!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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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안 들어가?
한번 잡고 풀고 해야 돼.
와! 와, 멋있었다, 멋있었다! Good shot, good shot! 멋있다!
Signature move. 왼손 hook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영범이 nice!
광송 release.
Nice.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51대 52.
다 넘어오고 천천히 해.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아!
파울, 파울. 파울 하나 체크.
제가 할게요.
파울 하나 체크. 발을 정자로 하자, 발을 정. 두 개 다 넣었지?
체크한다고 못 봤어요.
넣은 것 같아, 분위기.
문맥상.
실책이 너무 많아, 오렌지는. 파울, no 파울, no 파울.
광송 release, 광송 release 대 광송 release. 이거 middle 대결이다.
엉덩이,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파, 지금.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픈 거 클로즈업.
Nice, 됐다. 아! 어?
형 괜찮아요?
괜찮아? Fadeaway를. 아, fadeaway인데. <laughs>
혹시 엉덩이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버렸지.
모래주머니가 있는 건지.
오, 어. 가, 가, 가. 여유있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오. 화이트 전승? 화이트 전승 아니고 전승. 오렌지 전패? 실책 너무 많아, 실책 너무 많아. 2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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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1. 9점 차! 포워드가 너무 없어.
Small ball.
여기 3명 있는데 여기 포워드 2명.
오렌지 쪽 공이 좀 안 도는 것 같아.
실책이 많아. Good shot! 이게 저번 주에는 가드가 많아서 공잘도 공격이 잘 됐는데 이번 주에는 저쪽에 리바운드가 일단 안 돼버리니까 거기다 실책까지. Hey, play, play! Play, play! On ball, on ball이야, on ball 맞아, on ball 맞아, on ball 맞아. Play, play.
험볼? 어.
사이드, 사이드, 다시. 다시, 다시.
아! 까비. 왜 이렇게 벌어졌지 갑자기? 아, 까비. 리바운드가 너무 안 돼.
다 4쿼터라 체력들이.
나이스. 어우! 야! 아! 까비! 들어간 줄 알았는데. 와. 와! 인간승.
리바왕.
불렀어?
죄송합니다. 리바 여왕.
노잼. 노잼, 우!
리바 왕자.
어? 파울 체크, 파울 체크. 화이트 파울 체크. 화이트 파울 체크.
3 포인터.
아. 나이스. 앞에 있다. 하나 줘, 하나 줘, 하나 줘. 재밌겠다, 오늘. 이승하니까 진짜 재밌네.
저 지난주는 재미없었다는 얘기신지. 점점. 근데 이거 끝나면 시간 좀 남을 것 같은데.
할 사람 하면 돼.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지난번에
30분 남았어.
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봤어, 내가 봤어. 밟았어, 밟았어.
<laughs>
아, 그러면 5점 슛 하겠습니다. 파울 체크하고 65대 56.